처음에 발견됐을 때 그 균 자체는 당연히 사람에게 치명적인 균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저희가 정제하고 용량을 조절해서 안전하게 이제 사람에게 써도 위험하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보톡스이기 때문에 인체에 막 해가 되지는 않고요. 또 이제 이 독소는 특이하게도 한 3개월에서 6개월 가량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생분해돼서 몸에 전혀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위험하지 않아요. 대부분 보톡스로 생기는 부작용은 정확한 부위가 아닌 다른 부위에 들어갔을 때 생기게 되는 현상들인데요. 예를 들어서 입꼬리 보톡스를 맞았는데 정확한 입꼬리 내림근이 아닌 그 주변 어딘가에 맞았다 그랬을 때는 오히려 입이 삐뚤어진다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, 이마 전체에 맞았는데 용량이 어느 부위는 좀 덜 들어갔다 하면 그 부위만 조금 더 인상이 많이 써지거나 움직여지면서 그 부위들이 좀 더 부각돼서 보이거나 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. 보톡스는 하지만 한 3개월에서 6개월 지나면 몸에서 모두 흡수가 되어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들이 생겼더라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. 물론 그 기간 동안 좀 불편은 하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.